안녕하십니까. 오늘 할 게임은 흔한남매 타워라고 합니다. 나하. 네, 됐고요.
필요로 하는 사람의 손에 있을 때 그 가치가 빛나는 법. 어서 말해.
좋았어.
힘내라고. 끝까지 말하지 않겠다. 어쩔 수 없지. 영원히 돌아올 수 없는 시공간 속에 전화주마. 너희들을 모두 쓸어버리고 나만의 세상을 만들 거야.
어.
그럼 세상 모든 것들이 다 내 것이 되겠지.
어.
안타깝지만 그 꿈을 이루긴 그른 것 같구만. 자네들을 무조건 막아낼 거거든. 내 손자 루크가 루크란 그 꼬맹이 녀석인가? 대화는 끝났군. 폴을 데리고 와라. 하지만 영원히 사라지게 할 것까지는.
일단.
인디아나.
좋았어. 맨. 좋았어, 좋았어, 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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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.
내가 원한
네, 됐고요. 괜찮아요, 띵. 좋았어.
막을 거라고 하셨다고?
그대
잠깐만요.
날 믿어.
좋았어. 좋았어. 아, 가운데였네, 가운데.
할아버지? 할아버지!
뭐야. 아우, 젠장. 가운데.
아직 기회는 있어. 녀석의 비행선은 과거로 넘어갈 때 현재로 돌아오는 포탈을 만들었니?
좋았어. 아!
지금도 그 녀석은 포탈을 향해 가고 있을 거야.
좋았어.
그걸 막으면 유물들을 되찾아올 수 있겠네요.
악마로 대지의 검과 방패까지 되찾을 수 있겠지. 물론 함께하느냐 마느냐는 꼬맹이 네 선택.
아!
내가 해결해야 해. 그건 나중에 폴에 대한 사죄를 할 기회가 될 테니까. 루크, 나의 용사, 같이 폴을 구하러 가자.
네, 이거 가운데 있었네요. 좋았어.
10, 18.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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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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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. 좋았어, 아, 좋았어.
루크, 역시 고래 손자답게 끈질기군요. 고래 손자답게 어리석기도 하네요.
좋았어.
앞을 막으며 위로 가면 그만이죠.
얼마나 있는 거야, 이거? 끝이네. 좋았어, 16스테이지. 많이 있는 것 같네요, 생각보다. 앙, 앙, 잉. 몇 칸이죠? 아, 흡수됐죠?
다리 묶인 기분이 어때, 란? 이제 도망 못 간다고!
좋았어. 에이미로 왔네요. 에이미는 이빨이지. 이빨이 하얀색.
마세요.
이빨은 하얀색. 에이미는 피련이야. 아!
내 팔을 부술 수 있을지 몰라. 내 뜻을 부수지 못해. 내 심장이 할 말인가? 배신 아니, 유물을 사랑했던 나를 되찾은 것뿐이야.
2단 칸.
절대로 날 막는다고요, 루크?
아야. 아, 죽었네요. 아! 좋았어. 이거 뭐야? 아유.
좋았어, 좋았어. 생각보다 타워가 쉽네요. 아! 아, 잠깐만. 좋았어. 아, 좋았어. 12밖에 안 남았네요. 좋았어. 따다다, 따다다. 따다다다다. 따다다다다다. 네. 좋았어. 거의 다 온 것 같네요, 벌써. 좋았어. 오히려 좋았어. 좋았어, 세이프. 아! 좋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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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투명한 곳은 떨어지겠죠, 당연히. 어차피 체력도 없었는데. 아! 어떻게 들어가고. 끝에서! 네, 겨우 왔습니다. 좋았어. 좋았어. 44, 45, 40. 좋았어, 좋았어. 아응. 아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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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아!
그래서 오늘 불쌍해주려고? 그래서 오늘 불쌍해주려고?
제발.
좋았어. 다 깬 거 같은데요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임파이어!